매주 한 권의 책을 소개하는 주책이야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코로나 인문학입니다. 저자는 안치용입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습니다. 코로나를 바라보는 시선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는 코로나를 위기라고 말합니다. 다른 누군가는 기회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코로나를 바라보는 시선도 아는 만큼 다를 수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일자리를 잃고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은 이 상황을 위기라고 표현할 것입니다. 반대로 코로나로 인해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고 경제적 이득을 얻는 사람은 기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코로나 상황을 기회로 사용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요즘 서점가에는 자기개발 서적 열풍이 다시 불기 시작했습니다. 베스트셀러 상위권에는 주식과 부동산 관련 책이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가장 많이 구독하는 유튜버는 재테크 관련이라고 합니다. 많이 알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입니다. 아는 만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많이 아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아느냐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를 통해 우리가 알기 원하는 것은 경제적인 부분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를 통해 우리가 알게 된 것은 훨씬 다양했습니다. 코로나 초기 확진자는 하나의 인격이기 전에 숫자로 표시되었습니다. 숫자로 표시된 확진자는 많은 사람의 혐오 대상이 되었습니다. 마스크 공급이 불균형할 당시 사재기를 하며 생명을 담보로 돈벌이를 하던 장면도 목격되었습니다. 반면 힘든 상황에서 돈이 없던 형제에게 치킨을 무료로 제공한 사장님도 있었습니다. 코로나 초기 미지의 공포와 맞서며 의료 현장에서 헌신했던 의료진도 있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경제적 지식만이 아닙니다. 코로나는 우리를 진정한 인간성은 무엇인지에 대해 고민하게 했습니다. 코로나 이전 가장 유명한 전염병은 흑사병이었습니다. 흑사병은 전염병 자체로 끝나지 않고 인류 역사에 많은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흑사병은 많은 문학작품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셰익스피어의 로미오와 줄리엣이 흑사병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의 로미오와 줄리엣은 특별한 계획을 세웁니다. 줄리엣이 잠시 죽음 상태로 머무를 수 있는 묘약을 먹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로미오에게 편지로 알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편지는 결국 로미오에게 전달되지 못했고 로미오는 줄리엣이 죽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로미오와 줄리엣은 동반 자살이라는 비극으로 끝나게 됩니다. 로미오에게 편지가 전달되지 못한 이유는 흑사병 때문이었습니다. 흑사병 때문에 편지를 전달하려는 사람이 격리되어 편지가 전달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더 나아가 흑사병은 유럽에서 르네상스와 종교개혁, 자본주의로 가는 길을 열었다고 평가됩니다. 흑사병이 전염병으로 그치지 않고 역사의 변화를 주었다면 현재의 코로나 또한 단순한 전염병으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서울대학교 소비자학과 김난도 교수는 한번 변화된 것은 과거로 회귀하기가 어렵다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겪고 있는 변화는 지속할 가능성이 큽니다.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는 대상이 늘고 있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합니다. 코로나 이면에 변화가 있는 시대를 알아야 합니다. 잘 알아야 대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가 당신에게 위기가 아닌 기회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